안녕하십니까, 마린보이입니다. 어, 오늘 지금 아침 여덟 시 다 됐고요. 오늘 짬낚으로 다른 방파제 포인트, 생활 포인트 소개 겸 어, 낚시 짬낚 하러 지금 가는 길입니다. 일단 같이 가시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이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음. 저 오늘은 좀 조용하고 조용한 곳을 찾기 위해서, 아, 조용한 곳에서 낚시하기 위해서 오늘 왔습니다.
이어서 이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평동 방파제 왔습니다. 오늘 서생 평동 방파제입니다. 주차는 요쪽에 요, 요, 요 앞에 요 호타 있는데 이 자리에 쭉 하시면 되고요. 이 길 따라 쭉 올라가시면 간절곶, 간절곶 그 해돋이 보는 데고요. 어, 지금은 차가 못 들어가게 막아놨네.
자, 요게 평동 방파제, 서생 평동 방파제 오늘 포인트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빨간 등대고 요, 여기가 꺾고 가 이거요. 어, 주차장은 말했지만 저기 파란색 컨테이너, 저 화장실 저 주위가 공용 주차장입니다. 공용 주차 저가 좀 큰데 저 대고 차 여기까지 걸어 올라가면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요 횟집 앞에 요 손가락 끝에 요 횟집, 요 횟집 요 라인에 몇 대 차 몇 대 댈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지금 저게 지금 차 한 대 들어오죠. 저 우측편에 우측편에 저 가게에서 저 가게 꼼정어집인데 저쪽에 비 안 가도록 이쪽 편으로 차 몇 대 대면 돼요. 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방파제 길이는 한 백 미터, 한 백 미터 가량 되고요. 어, 여기 보시면 여기가 주 포인트가 요 방파제 들어오시다 보면 여기 꺾이는, 부-, 이제 꺾이는 부분이 있어요. 이쪽에 꺾이는 지점 그 전부터 요 끝발이까지 요, 요 등대, 요 등대 끝발이 요, 요까지거든. 요까지가 포인트예요. 포인트고 주어종은 벵에돔, 감성돔은 제가 잡아보지도 못했고 잡아 올린 것도 못 봤습니다. 하여튼 뭐 감성돔, 감성돔도 있겠죠. 그리고 여기 벵에돔이 내가 여기 좀, 요, 여기서도 좀, 좀 많이, 많이 뽑아 먹었는데 여기서도 뭐 이십구 이상은 내가 이십구 이상 그 걸어내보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여기 올 때마다 마리수는 했습니다. 마리수는 했고 여기 평균 수심이 저 꺾어지는 데부터 시작해서 요까지가 평균 수심이 요 끝, 끝, 끝발이까지 평균 수심이 한 육 미터 보시면 되고요. 육 미터. 지금이, 지금, 지금이 이제 초들, 초날물 시작되는데, 초날, 만조대가, 만조대가 육 미터 정도, 육 미터 정도 나올 거예요. 전방, 요서 발 앞에서 전방 한, 한 이십 미터까지 한 육 미터 전후.
그리고 요쪽 구간은, 요, 요 끝발이 구간은 괜찮은데 저 꺾어지는 구간에는요, 저 테트라포트가 좀 이따가 저 가서 설명해 드릴 건데, 테트라포트가 많이 누워서 저 태풍 때문에 많이 넘어졌습니다. 그래서 저쪽에는 수심이 조금 덜 나와요. 저기는 한 오 미터, 한 오에서 육 미터, 요, 여기에서는 육에서 한 칠 미터 정도, 전방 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 정도, 전방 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 정도 사이에 수심이 그 정도 나옵니다. 나오고 여기가 생활 낚시터로 참 좋은데 여기 뭐 다 올라, 다 모든 어종 다 올라오지만은 여기 작년에 여기가 참 핫한, 저거 핫한 어종이 있었습니다. 핫한 어종이. 그게 뭐냐면 무늬오징어입니다. 거기 방파제 보시면은 저 테트라포트 보시면은 자세히 보시면 지금 많이 지어졌는데 저, 저, 저 먹물 자국 보이죠? 여기 군데군데 보면은 먹물 자국이 많습니다. 제일 많은 데가 저 꺾어지는 지금 제가 낚시 오늘 할 자리인데 저쪽에가 먹물 자국이 상당히 많습니다. 작년에 여기서 무늬가 많이 나왔거든요. 아마 서생권에서, 서생권에서는 여기가 제일 많이 나왔을 거예요. 바로 뒤편, 바로 맞은편 보면은 여기 보시면 여기 발판 좋아요. 이게 이쪽, 아니면 이쪽. 그다음에 저 바람이 좀 많이 불면은 요쪽, 요, 요 조금 밑에, 밑, 조금 밑으로 내, 저 한 칸 내려가야 되거든요. 바람 많이 불면은. 그럼 요 자리. 그 다음에 또 내가 또 잘 썼던, 잘 썼던 자리가 이 자리야. 요 끝발이 쪽, 요, 이 자리, 이 자리. 여기는 전방 오 미터까지 저 끝, 저 발판 좋은 저 자리부터 지금 여기 서가 있는 여기 내가 주, 주로 쓰는 자리, 이 자리 앞까지는 한 오 미터까지, 바람 오 미터까지 테트라포트가 순자 소장이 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여기서 치려고 하면 조금 멀리 치셔야 되고, 나머지는 전부 다 직벽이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그리고 이 자리 같은 경우는 여기 바로 앞에 보시면 여기 수중, 요쪽에 보면 수중 테트라포트 한 게 있습니다. 저거 말고 또 저 밑에 또 깊게 또 한, 하나 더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살짝 홈통이에요. 홈통. 또 살짝 홈통. 그래서 제가 이 자리 좋아하거든요. 이 자리를. 지금 서가 있는, 서가 있는 이 자리하고 이 자리. 제가 주로 쓰는 자리가 저, 저 자리하고 이 자리입니다. 바로 옆에 이 자리. 그 다음에 이제 바람이나 파도에 따라서 저기 발판 좋은 저 자리 쓰든가 아니면 저쪽에. 하도 이 자리 전부 다, 다 좋아요. 다 좋은데 내가 여기 이 발판 제일 좋은 자리 이, 이 자리하고 저 자리에서 요 앞쪽에서 요 근방에서 많이 뽑아 먹었어요, 옛날에. 그리고 요 끝발 쪽에는 여기 끝발 쪽에 여기는 조류가 좀 셉니다. 세고 여기 어민들 낚싯배들 이거 수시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저기는 좀 조류가 세요. 노을파도도 있고 그걸 아시면 되겠고, 어, 또 겨울에는 여기, 여기가 조금 확률이 조금 낮아도 시즌 되면은 여기 뱅어도 많이 나옵니다. 그 사람들도 많이 안 오고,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여기 테트라포트가 많이 버려져서 옹기종기 붙어서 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고 띄엄띄엄 할 수 있는 자리라서 낚시도 편하게 할 수 있, 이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또 일, 새벽 일찍 안 오셔도 되고 아침에 오셔도 자리는 널널합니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그리고 여기 생활 낚시터로 참 좋은데 여기 내만골 있죠. 요 앞에 여기 방파제부터 시작해서 여기 전부 다, 전부 다 여밭입니다. 여밭. 여기 해안도로 쭉 타고 가시면은 저 볼락, 뭐 볼락이나 뭐 원투 치실 분들은 저주, 저, 저런 데 좋아, 저게 저런 데 좋아요. 저런 데 가족 단위로 놀기도 좋고 차 댈 공간도 좀 있고요. 참 요쪽에 평, 어, 참 좋아요. 여기가 평균 수심이 저쪽 라인이 평균 수심이 거의 한 이 미터, 삼 미터밖에 안 나와요. 저쪽에도 마찬가지고. 그 저쪽에 보면은 보이시나 모르겠다. 저기 보면 저기, 저기, 저기 보면 텐트 있죠, 텐트. 저기는 아마 사유지일 거예요, 사유지. 저기는 아마 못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저를 가지 마시고. 그리고 요 정면에 보이는 게 저게 흰등대죠, 흰등대. 저가 장군바위 있는데, 장군바위. 옆에가 대장바위고. 그러니까는 저기서 만약에 오시면 나사리에서 요, 요 해안도로 타고 오시면은 저가 비약, 비약마을이에요. 저, 저, 저쪽이가 비약마을인데, 저 요 해안도로 쭉 타고 오시면 돼요. 이렇게 타고 오시면은 요 앞까지 오거든요. 여기 앞까지 오시, 요 앞까지 옵니다. 요 앞, 앞까지 오시니까 그렇게 알면 되겠고, 요, 요 라인 보면 다시 보시면은 여기 간조 때 밤에 오시면 여기 문어도 두 종류 또 많이 나와요. 잘 나와요. 잘 나오고, 그러니까 이쪽에 양식장이 있습니다. 양식장 건드리면, 건드리면 큰일 납니다. 밤에는 야, 밤에는 두 종류, 낮에는 원투나 원투 치시면 되고, 밤에는 볼락이나 두 종류, 뭐 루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꿀팁 한 개 알려드리면, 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잭골이나 저 간절곶 에서 낚시를 못한다 그러면 평동에서 하시면 돼요. 평동에도 안 된다 그러면 나사리 가서 하시면, 나사리 방파제 가서 하시면 됩니다. 요 방파제 네 개 중에서 평균적으로 보면은 잿골하고, 잿골하고 저 간절곶만, 아, 간절곶 두 군데만 바람 터, 이제 바람 터져서 낚시 안 되면 요게 평동이나 나사리는 할 수 있어요. 또 반대로 져서 많이 못하면 또 반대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포인트, 포인트 설명하고 있는데 지금 구독자 한 분이, 한 분이 지금 여기 낚시하러 왔습니다. 지금 지금 시간이 거의 한 아홉 시, 다, 아홉 시 다, 다 됐는데 지금 사, 사람이 저 구독자님하고 저하고, 저하고 두 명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참 좋은 게 메리트가 있어요. 그 테트라포트가 태풍 때문에 많이 넘어져서 군, 딱 붙어서 낚시할 수 있는 공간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즉 말하면 띄엄띄엄 할 수, 띄엄띄엄 밖에 할 수, 할 수밖에 없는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조용하고, 단지 요 들어올 적에 좀 힘들어요. 들어올 적에 여기 난간대가 너무, 너무 높아서 진입하기가 요, 저, 요, 요 손가락 끝에 요 입구 차 저쪽에 지금 제 손가락 끝에 지금 손가락 끝에 있는데 저쪽에 가게 앞에 내가 대 차를 대놨는데 저기서 요 테트라포트를 걸어 들어오려면 힘들거든요. 힘든데 그냥 일로 어차피 일로 그냥 일로 일로 돌 수밖에 없어요. 요 길 따라 방파제 저까지 가서 방파제 등대까지 가서 난간 타고 들어와서 여기까지 걸어 들어와야 돼요. 그 전까지 한 며칠 전만 해도 그 뭐냐 한, 한 십, 한, 한 보름 전만 해도 요 위에 길, 요, 요, 요거 위에 길 말고요. 요, 요 밑에 길 있어요. 밑에 길. 밑에 길에는 차가 저 안까지 들어올 수 있었는데 요 낚시꾼들이 뭐 쓰레기도 많이 버리고 차박 뭐 텐트 치고 놀고 그래 술 먹고 막 그래서 마을 주민분이 저 앞에다가 드론 입구에다가 밑에 길 드론 입구에다가 말뚝을 박아놨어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차가 진입이 불가능해요. 그 전까지는 참 요, 요 안까지 등대 앞까지 등대 앞까지 들어왔는데, 자, 여기도 보시면 먹물 자국 많아요. 저기도 먹물 자국 있고 여기도 먹물 자국 있고, 저거가 지금 내가 낚시하는 자리입니다. 낚시하는 자리고 여기가 꺾이는 지점이거든요. 방파제 꺾-, 꺾이는 지점입니다. 이 자리 오시려면은 저기 보시면 풍량개 있죠. 풍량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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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풍향계 드론 입구, 드론 입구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네 번째 풍향계 앞에 앞쪽으로 하시면 돼요. 풍향계 네 번째. 여기 보시면 여기 탈탈보트가 많이 누워 있습니다. 태풍 때문에 많이 넘어졌거든요. 많이 넘어져 갖고 저 멀리 사석하고 저, 멀-, 저 멀리 십오 미터, 이십 미터까지 이쪽 제 낚시한 자리 주위에는 십오 미터, 이십 미터까지 불속 지형에 저 여가 많아서 여가 군데군데 분포대가 있어갖고 수심이 들쑥날쑥해요. 제 기억에, 제 기억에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에는 평균 수심이 한 오 점 오 미터, 육 미터, 육 미터 좀 안 나올 거예요. 육 미터 나온 데도 있고 거의, 거의 한 오 점 오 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미터에서 오 점 오 미터. 전방, 전방 이십 미터까지. 그 멀리 치면 더 나오겠죠. 근데 더 나오겠죠. 하면 여기 십 미터도 쳐도 육 미터, 육 미터 이상 나오는 데가 있어요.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 요, 요 꺾, 꺾어지는 데서 요, 요 입구 쪽으로는 수심이 안 나와요. 이, 이쪽에도 보시면은 전부 다 여밭이거든요. 여밭. 여기는 한 삼 미터, 사 미터. 그쯤 보시면 되겠고, 요쪽에는 평균적으로 루어 낚시는 많이 합니다. 루어 낚시, 원투 낚시. 요 해안, 이제 해안, 요, 요 방파제 따라서 요 손가락 끝에서부터 방파제가요. 저, 저쪽에가 간조고 가는 길인데, 해도시 보러 가는 길인데, 요 손가락 끝에서부터 해서 방파제 길이가 한 백 미터 정도 될 거예요. 요 쫙, 요 길 따라 쫙 나가 있습니다. 나가 있고, 여밭, 앞에 여밭에 위에다가 올려놨기 때문에 아마 바-, 밤에, 야간에 볼락, 뭐 루어, 루어 오종, 야간 낚시, 뭐 원투는 조금 힘들고, 저쪽에는 전부 여입니다. 여-, 전부 다 여밭이라서 저기 힘들고, 하도 루어 같은 거 볼락 하고 두 종류 문어 그런 게 조금 간간히 나옵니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 아... 아니 근데 겨울인데 따치가 있노? 따, 따치가 있네요. 예? 그, 글로, 글로 가시면 되잖아요. 예, 올라가십시오.
지금 보시면 요 밑밥인데 지금 메가리 거의 다 거의 메, 메가리고 요 발밑에 요게 이게는 지금 까치입니다. 까치. 메가리가 너무 많아서 까치들이 바깥으로 못 나가고 있어요. 이것도 똥소리만 나면 어디 숨었다고 오는지. 야, 이거는 낚시는 도저히 불가능하지. 어, 밑밥 가져온 거 지금 막 이거 막 다 버려야 되겠어요. 아들 밥이나 주고 가야 되겠어요. 낚시 한 두 시간 했는데 낚시가 안 될 것 같아요. 발 앞에는 까치들, 까치 치어들, 까치 치어들이 있고, 그 외에는 막 메가리, 메가리하고 망상어 밭입니다, 밭. 여기는 지금 수온이 많이 높은지 까치가 많네요, 이게. 그 오후까지 쪼으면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오늘 오후에 볼일 있어 갖고 그냥 뭐 계속 해봐야 시간 낭비인 것 같고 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걸로 막 그냥 포인트 소개 좀, 포인트 소개하는 거에 의미를 두고 그만해야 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다음에도 아쉽지만은 다음에는 또 좋은 포인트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